에잉? 나 이 사람 처음 보는데?
나 머리 색깔 다시 약간 브라운이 생겼다? 아닌가? 우리 약간 바야바 걸 같지 않아?
약간? 약간?
<laughs> 근데 신안 어디 있죠?
나도.
저긴가 보다. 저기 저거다.
그러니까 모자를 써야겠어.
고데기 가져왔어?
당연하지.
잘했어.
당연하지.
아, 여기 있네, 신안.
엥?
아, 저기 한지탑 배웠어. 여기 서야 돼.
진짜 관종된다.
음, 나 부끄러워가지고 아직 못 끼겠어.
그냥 껴면?
아, 너가 들고 다니고?
그래?
<laughs> 그래.
음.
Your stations.
째들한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째들한 없다 그 노래.
입, 입 모양 진짜 궁금하다.
되게 빠를 것 같지?
<laughs>
아, 마지막.
Cabin crew mode selector.
왜 내려준다고요?
Arm.
짜증나. 기내식 나오나 보다, 그치? 기내식 나오나 보다. 뭐가 부시부시대.
안 먹어요.
정대만이다.
이빨 빠져.
<laughs> 가운데 없잖아. 너 누가 제일 좋아?
나 동대.
야, 나 송태섭.
เก็บขันที่นั่งทุกครั้งที่ท่านนั่งประจำอยู่กับที่นั่งนะครับ โดยเราคาดว่าถึงสนามบินปลายทางสุวรรณสองชั่วโมงครับ และสุดท้ายนี้กระผมหวังว่าท่านผู้โดยสารทุกท่านจะรับความสุขและความ
언제쯤 지으려고? 몰라. 얼, 얼마 들지? 너. 오호.
운동이 달라.
이것은 <laughs> 페이크. 야, 니 뒤에서 후광이 비쳐. 야, 유빈아, 너 스타일 너무 예쁘다. <laughs> 너무 귀엽다. <laughs>
마스크랑 혼연일체.
응, 너 연예인 같아. 근데 검은 게 나은 것 같아.
나도 나름 다 한 자연갈색 하는데 언니 진짜 안
아, 저기네.
다
Arrivals. 저기야, 왼쪽.
엄마!
나 무섭지? 내가 싫으신가요?
네. <laughs> 야, 그 좀 덥긴 하다. 근데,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더워. 뭔 말인지 알아?
어. 아, 근데 그 우리 초여름 같아.
어, 맞아. 초여름 같아. 아, 나 머리끈. 야, 여기 테이프 있다.
뭐 개 비싼데? 양념, 양.
어, 이거 스코치 테이프.
요거 하나 사고.
너 건전지 사야 된다며.
응. 건전지 없나?
야, 근데 편의점에 이런 게 있다고?
없는데? 어, 뭐야?
어?
어?
피피다, 피피.
어, 우와. 이거는?
오.
어, 이거 진짜?
근데 삼십구 호야.
어, 어, 비싼데?
응, 별론데? 이게 낫지. 이거 살래. 아, 나는 한 머리만 묶임. 어, 검은색 있다.
색깔, 어, 색깔별로 있다.
근데 건전지 어딨어?
아, 아, 얘 건전지 내놔. 좀 있을 텐데?
아니면 얘기해야 나오는 건가? 왠지 저쪽에 있을 것 같아.
한국말로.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어, 너무 섹시해. <laughs> 너무 섹시해.
내 모습을 못 보니까.
아, 좋다. 여기 앉자, 우리. 아, 파리.
가져왔지?
응. 아, 근데 너무 예쁘다, 그치?
자, 수영 잘하는지 확인.
양양양. <laughs> 관종 같지? <laughs> 이거, 이거. 다리, 다리 나오니까. 다리 나오잖아, 이거.
아, 개웃기다.
음. 아깝다. <laughs> 열심히 찍어야겠다. <laughs> 미나. 미나, 나는 참지 않아.
아, 지금 계속 되는 거야.
바보야?
오, 배가 안 고프지? 응. 아, 수영장 좋다. 나 수영장 되게 오래 있고 싶다.
진짜?
우와, 뭐야, 똠양꿍 냄새.
향신료 냄새나. 내 생각에 시간에 맞춰서 우리가 타면 되는 것 같아.
어, arrive 아이콘 냄새 난다.
근데 우리 맞게 가는 거 맞겠지?
아이콘시암. 내가 다시 나도 확인.
알았어.
아이.
육교 건너는 거 같지, 우리? 어? 에? 그래, 나 길치는 아니야. 다행이야. 내 생각엔 이 브이로그 유빈이 브이로그 될 것 같아. 내가 대신 편집자는 난 거야.
나만 나와.
<laughs> 그래?
아, 심리짠네.
어, 야, 바로 앞에 보인다.
아이콘시암. 지금 약간 아이콘 나락밖에 생각나지 않아.
근데 가사를 몰라.
아이콘 나락 어쩌고 저쩌고.
나나나나나나나. 춤만, 춤이 뭐야? 나 춤도 예전에 우리 다 외웠는데 기억도 안 난다.
暹罗平地ไอคอนสยาม表进行。
드디어 왔정. Entrance래. 와, 이건 뭐야?
이런 거 아니야?
약간 까이 식당 같다. 아, 이거 뭐야?
어, 아닌가? 귀한.
<laughs> 뭐지? 이게 똠양인가? 똠양. 근데 색깔이 원래 이래, 똠양.
의외로 맑은가? 이거 먹어볼게요. 맛있다.
맛있어?
응.
이게 때문이. 어, 근데 여기서 안 보여.
이거 습기 낀 게 이때까진 괜찮거든. 이땐 괜찮단 말이야?
어.
이때 말리는 중? 다시 말려볼까?
응. 어, 이거 직접 만드시나 봐.
우와.
좀 맛있어 보인다, 이거. 이게 진짜 많이 먹잖아.
이런 거, 어.
그, 맨날 드라마에 나오잖아.
이런 것도 있어.
이거 뭔데?
Fifty butter ค่ะ one box fifty บาท โปรโมชั่น gift box one nine nine โปรโมชั่น one one box fifty บาท
백을 내봐, 백.
อ่ะ
이게 백이야?
아니야, 천이야.
Gift box one nine nine โปรโมชั่น
이거 백 아니야?
여기 뒤에.
이게 백 아니야?
오백이야.
아, 씨.
내 줘봐자. 맛있어요?
어묵인데 좀 더 다, 좀 더 짜임새 있는 어묵. 손 씻으러 가자. 저기 화장실.
화장실 있어? 아, 있겠지. 여기 시암이니까.
이거 있을걸? 아마?
손소독제는 있어. 휴지가 없어.
옷장.
심각해? 아, 그때랑 똑같아? 아까랑?
어, 언니가 너무 뿌옇게 나와. 나 언니 찍고 싶은데 언니가 너무 뿌해. 이거 해줘.
소도 마셔봐.
손톱이 같이 들려.
음. 음. 망고밥도 먹어보고 싶은데. 망고밥 먹어볼까, 지금? 응. 이거 소스인가 봐. 뭔 소스야?
언니, 나 나오면 습해서 이거 봐.
대박.
내가 볼 때 커피는 좋을 때 많은데 그냥 일반 카페. 언니 카메라 좋겠다. 안 구해져서.
<laughs> 근데 이거, 이건 뭐야? 이거 피어? 피어 또. 근데 우리 열로 가는 거 맞아?
여기 아닌데?
야, 어렵. 이 미래가 없는 <laughs> 이 앞으로의 일상을 기록해야지.
아, 내 폰 어쩌냐? 아, 내 핸드폰 근데 잘 말, 다시 말리면 또 괜찮아지지 않을까?
그래, 내 핸드폰 내 드라이기로 그 약간 약한 바람으로 말려봐. 음, 너 오늘 무슨 일 있니?
아, 내 말이 액땜을 너무 심하게 했어.
유빈아, 힘을 내.
와, 이 쓰레기야.
자, 내 보조 배터리가 있어, 유빈아.
야, 이 쓰레기야. 야, 야. 제정신이야?
어, 왔다. 어라라? 도착했다. <laughs> 괜찮, 괜찮진 않고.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하지 말아야 돼. 그 네가 다 한 거야, 진짜.
그니까. 냅두자. 얘 습기 다 찼어. 보여? 습기가.
와, 야, 나 진짜 처음 봐, 이 여기 하는 거.
그니까. 습기가 이렇게 찼어. 웃잖아. 웃잖아. 웃자면 좋노.
나나나.
내 사진도 이쁜 거 많은데. 아까도 이쁜 거 개 많았는데. 하지만 울지 않아. 내가 널, 내가 널 함부로 내버렸어. 다시 살아나길 빌게. 다음 주에 꼭 만나. 아디오스. 안녕.
아이폰 미니 십이.
어, 오. 어, 지금 안 와? 나의 핸드폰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자. <laughs> I don't you, don't you? 갬성샷들 다 사라지게 된. 안 돼. <laughs> 공장에서 내가 물 얼마나 끼얹었다고 <laughs> 이렇게 죽어버리게. 난 행복할 수 없어. 이게 뭐야? <laughs> 삼 년 정도 쓴 나의 핸드폰아, 내가 그동안 찍어왔던 후추 사진과 나의 이쁜 셀카.
네, 꼬박꼬박 그러지 않아? 꼬박꼬박. 꼬박, 제발 꼬박꼬박으로 해줘. 꼬박꼬박. 꼬박꼬박 쓴, 썼는데 그것도 사라지잖아.
그 핸드폰 그냥 그 첫 번째가 핸드폰을 안 끼고
요즘 레전드가
괜찮은 것 같기도
아직까진. 그러니까 이, 이 정도 봤는데 어떻게 알죠?
하고 언니한테 아니야, 땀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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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지직거렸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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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